전주 한옥마을.
전주, 전주.
한옥, 한옥. 우리 옛날에 이쪽으로 올라갔었잖아.
그래, 맞아.
옛날 우리 여기 연애할 때 왔었나요?
네, 이쪽으로도 이렇게 하나, 둘, 셋. 사람이 옛날에는 전주 엄청 알지?
어?
전주.
저희가 오늘 목표로 한 성당 진입이 가능할까요?
오빠 일로 와.
어. 성당 들어가자. 우리.
음, 재밌지 않아?
죄송한데 사진 좀 찍을게요 이랬잖아요.
아니, 근데
어. 미사 때문에 문을 안 열었네.
아, 사진 가지고 사제당 이거 저쪽 뒤가 사제당.
어. 어.
건물 너무 예쁘다.
이 뒤쪽으로도 가보자, 여보. 수년.
아, 길 잃어버, 잃어버렸는데. 게스트하우스.
이런 게스트하우스에 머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외국인 같은 경우는 진짜 괜찮은 체험이지.
너무 예쁘다.
게스트하우스?
이런 그 관리 그대로 보존이 되고 있으니까 관리를 해놓은
응. 큰 주둥이 벌레.
아, 더럽네, 저. 어, 여기 너무 이쁘다. 그지?
응.